안녕하십니까 애청자 여러분, 놀라운 부동산 놀부입니다. 자, 분양가 상한제 이야기가 나온 지 이 보름도 안 돼서 이 추가적인 규제 움직임이 있습니다. 바로 어떤 거냐면 어제 발표했죠. 임대차 신고 의무화를 골자로 해서 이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이 어제 발의가 됐습니다. 이것이 상당히 예, 가능성이 높은 개정안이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께 이 전월세 신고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이것이 정부에게는 굉장히 큰 그림인데 어떠한 이유에서 이것이 큰 그림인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세금 증대의 목적도 있겠지만 단순히 세금만 목적이 아닙니다. 더 큰 그림이 있습니다. 오늘 내용 끝까지 보신다면 여러분들의 투자 포지션에 상당히 큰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떤 내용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이 전월세 신고 제도, 이 의무화인데 사실상 이 거래 실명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당사자가 누군지, 금액은 얼마인지, 계약일은 어떤 건지, 이게 고스란히 다 정부의 데이터에 들어갈 수 있게끔 바뀌는 거거든요. 자, 바로 어제 더불어민주당의 이 안 의원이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을 이십육 일 대표로 발의를 했습니다. 자, 이게 상당히 가능성이 높은 게 그동안 국토부에서도 계속적으로 이야기를 해왔던 부분이고요. 그리고 이전에도 제가 영상에 했지만 전월세 상한제와 밀접하게 연계가 된 이 제도이기 때문에 요게 굉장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내용 자체는 일단 임대차 계약 시 삼십 일 이내 임대계약 당사자와 보증금, 임대료, 임대기간, 계약금 이런 금전 납부일 사항까지 관할 시청, 군, 구청에 신고하는 게 의무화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럼 이 의무화는 누구에게 주어지는 의무인가? 자, 중개소에서 계약을 하게 되면 공인중개사가 이제 일일이 이거를 신고를 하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직거래할 경우에는 임대인이 신고 의무를 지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 과태료가 또 부과되는데, 미신고할 경우에는 백만 원 이하, 그리고 거짓말로 신고를 했을 경우에는 과태료 오백만 원 이하의 과태료에 처해지게 됩니다. 뭐 상당히 센 건 아니죠. 하지만 이것이 의무화가 된다는 것 자체가 중요한 겁니다. 자, 그럼 이건 언제부터 시행이 될 것인가? 자, 빠르면 올해 말에 이 개정안이 통과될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이 개정안은 공포가 된 후 일 년이 경과한 날부터 최초 계약이 체결되는 주택부터 적용이 됩니다. 따라서 여기에 포커스를 맞추면 빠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내후년부터 임대차 신고제가 시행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것이 시행되면 임대차 계약에 대한 모든 정보가 이 실시간으로 집계가 되기 때문에 에, 거래가 투명해지고 그리고 그만큼 못 걷었던 세금을 거둘 수가 있기 때문에 세수 증대에도 아주 높은 기여가 예상이 됩니다. 그러면 언제부터 어디서부터 하느냐? 일단 언제부터 나왔고 어디서부터냐면 이게 전부 한 번에 시행이 되면은 부작용이 우려가 되기 때문에 일단 보증금이 큰 지역부터 하자 이렇게 얘기가 되는 것 같아요. 삼억 이상의 서울과 세종시를 시범 시행한 다음에 주변으로 확대할 계획을 세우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한참 대내외적으로 나라 경제 상황이 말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또 분양가 상한제에 이어서 보름 만에 추가 규제가 발의가 됐습니다. 그만큼 정부의 강한 의지가 반영됐다고 보여지고요. 추가적으로 이 전월세 상한제와 계약 갱신 청구권 같은 경우에는 이전에도 이 장관이 추진하겠다고 아주 강하게 어필했던 것이고, 이번에 이 임대차 신고 제도를 통해서 좀 더 빠른 속도로 이것들이 대입이 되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포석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이것들이 순차적으로 다 이루어진다면 아무래도 이 집값을 잡는 데는 큰 역할을 하는 것을 부정하기는 어렵습니다. 사실상 이 전세 제도가 부동산 가격을 올린다 라고 이 단정 짓기는 어렵지만 올리는데 아주 큰 역할을 하는 것은 맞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들이 들어간다면 예, 매매 시장에도 어느 정도의 큰 여파를 주는 것은 확실하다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전월세 상한제가 들어가고 계약 갱신 청구권이 들어가면서 임대인의 부담이 늘어나고 그동안 받고 있던 메리트와 혜택이 축소됨과 동시에 이것은 임차인 보호 강화를 넘어서 아예 임차인 권능 부여 정도 수준이기 때문에 이에 따른 부작용도 만만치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일단은 이 취지 자체는 굉장히 좋은데 부작용을 어떻게 할 거냐 이거죠. 게다가 시장은 굉장히 영리합니다. 여기에 따라서 월세와 전세 가격이 정해지는데 그동안 이 메리트와 혜택이 포함된 상태에서 월세가 형성된 것이기 때문에 이렇게 추가적으로 규제가 들어간다면, 부담이 증가한다면 일부 지역의 경우에는 이 전월세 금액 보증금 자체가 올라갈 것이고, 그리고 대다수의 지방이나 이런 비주류 지역 같은 경우에는 이것이 시장에 순응된 가격이기 때문에 부담만 증가할 뿐이죠. 이렇게 가격이 오르지도 않고. 그렇게 되면은 어떻겠습니까? 전월세를 놓겠습니까? 포기하죠. 다른 것을 하겠죠. 이게 문제가 될 것입니다. 자, 그럼 이러한 문제점과 부작용을 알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추진하는 이유가 뭘까요?
임대차 시장의 투명화를 통해서 세수를 늘린다. 이게 지금 많은 매체에서 다루고 있는 부분입니다. 결국엔 세금 늘리려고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들이 나오는데 단순히 여기에서 끝나는 게 아니다 라고 저는 이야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정부에서는 이 주택임대차 정보 시스템, 그러니까 알에이치엠에스라고 하는데 임대차 시장에 대한 데이터를 집어넣어서 관리할 수 있는 준비가 다 돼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신고제를 통해서 이 임대차 시장도 매매 시장처럼 데이터화해서 전체를 관리하고 이 통제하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라에서 부동산 전체에 대한 통제를 하기 위한 이 시스템화를 위해서 필수적인 제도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를 위해서 가장 전면에 내세운 명분이 또 임차인 보호입니다. 임차인이 보호받지 못한다. 대등한 위치에서 임차 시장 거래가 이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다. 항상 을이다. 뭐 이런 내용으로 얘기를 하고, 모르고 확정일자를 신고하지 못하는 가구가 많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요즘에 뭐 확정일자를 안 받는 가구가 얼마나 된다고 이걸 명분으로 세우는데, 일단은 데이터로 제시한 것이 이건 기사 발췌인데 임대주택 육백칠십삼만 가구 중에서 확정일자를 통해서 어, 현황을 파악할 수 있는 가구가 이 전체의 이십이 퍼센트밖에 안 된다. 그래서 이걸 해야 된다. 그리고 서울 같은 경우에는 어, 이번에 임대 등록이 많이 돼서 뭐 사십이 퍼센트 정도는 임대료 파악이 가능한데 나머지는 임대료 파악이 안 된다. 임대 가구 중에. 그리고 지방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만 임대료 파악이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들 중에는 임대인이나 중개인이 그들의 소득을 줄이기 위해서 일부러 확정일자를 못 받게 한다거나 아니면은 뭐 신고를 안 한다거나 뭐 이러한 부분들이 있다. 이번 제도를 통해서 전월세 신고를 하게 되면 임대차 시장 모두 이 파악이 가능해짐과 동시에 이러한 임차인들을 보호할 수 있다. 이것이 명분인 겁니다. 여기서 키포인트는 이제는 임대인이나 중개인이 전월세 신고를 하게 되면 임차인은 굳이 신고를 하지 않아도 자연적으로 보증금을 보호받을 수 있다 라는 게 예, 포인트입니다. 이렇게 되면 또 경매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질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 제도가 시행이 된다라면 어떠한 결과를 가져오게 될까? 뭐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겠죠. 자, 일단은 이 과거에 우리 매매 신고제를 했을 때 뭐 굉장히 우려가 많았습니다. 한데 막상 뚜껑을 따보니까 별 큰 문제 없이 지나갔거든요. 근데 그렇기 때문에 이번 임대 신고제도 똑같을 것이다 라고 얘기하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일단 선택의 경우의 수 자체가 다르기 때문인데, 매매의 경우에는 사거나 말거나 둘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임대시장의 경우에는 경우의 수가 많다라는 거죠. 전세할 사람이 매매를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한 이 월세로 전향할 수도 있는 것이고요. 또 임대를 놓을 수 있는 임대주택을 매입하시는 분이 아예 매매를 안 할 수 있는, 포기를 하는 그런 경우일 수도 있기 때문에 시장에 받는 영향이 이 매매와는 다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가장 문제가 될 부분은 몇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저는 이 눈여겨볼 부분이 그동안 이 고가 전세 보증금, 이 강남의 고가 전세 보증금이 또 문제가 됐었죠. 일부 임대인들은 왜 임대인만 이렇게 규제하느냐, 고가로 전세 살고 있는 이 사람들도 세금 매기고 규제해라, 뭐 이런 얘기도 있었고, 자, 일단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발적으로 이 전입신고나 확정일자를 받지 않는 분들이 꽤 있었죠. 자기네 재산이 노출이 되기 때문에. 따라서 이 고가 전세 보증금으로 어, 살던 분들은 오히려 재산이 노출된 걸 방지하기 위해서 월세로 이 수요가 전환되는 현상이 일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고요. 이 과정에서 월세가의 상승이 또 발현될 수 있다라는 부분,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임차인들의 권리가 거의 권능 수준으로 부여가 되기 때문에 임대인들이 임차를 더 늘리기보다는 줄이거나 포기를 하는 가구가 늘어날 것이 뻔하다. 이거는 뭐 자연적인 순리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리고 후속 조치, 전월세 상한제와 그리고 계약갱신 청구권이 순차적으로 제도권 안에 편입이 됐을 경우에는 보증금을 절대로 올리지 못하기 때문에 현재도 이 전월세 상한제는 존재하고 있죠. 임대 등록을 한 경우에만. 따라서 아직 임대 등록을 하지 않은 가구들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이 후속 조치가 나올 것이 이제 확실시 되는 이 제도가 이 신고제 첫 포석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비해서 임대료가 올라갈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이 두 가지 모두 어떠한 결과로 나타날 것이냐. 양질의 이 신규 주택이나 아니면 이 상급지, 이러한 양질의 임대주택의 공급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 늘어날 제도는 아니죠. 오히려 줄어들 확률이 높은 이런 제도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럼 현재 관행대로 이렇게 가는 것이 옳다고 생각하느냐라고 물으신다면 그건 아닙니다. 이 전월세 신고제, 그러니까 시장의 실명제죠. 어떻게 보면 임대차 시장의 실명제인데, 이게 저는 필요 없다고 보는 게 아니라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러한 부작용을 좀 줄이면서 전체적으로 확산시킬 수 있는 방법이 필요하다고 보는 거고, 전 부작용이 우려가 되는 겁니다.
일단 임대차 시장까지 정부가 통제를 하게 되면은 이게 시장 원리에 순응하지 않고 왜곡 현상이 계속적으로 발현될 것이, 이 부작용들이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고, 그 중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바로 공급에 대한 제한이죠. 이렇게, 어, 임대인들에 대한 고려가 없이 임차인들의 권능만 앞세워서 제도를 수정하게 되면 거기에 대한 부작용이 공급 부족으로, 어, 나올 수밖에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전에 우리 어땠습니까? 정권 초기에도 그렇고 임대 등록이 활성화되면서 임대주택 공급이 많아지면서 이 임대차 시장이 안정이 됐었고 지금 현재까지 이르렀는데, 지금도 사실 보면은 안정돼 있는 상태죠. 하지만 이러한 제도로 인해서 또 왜곡되고 부작용으로 또 나타날 경우에 어떤 방향으로 시장이 흘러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 이 부분을 고려해서 좀 장기적인 전망으로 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투명화와 동시에 이 공급을 유지해 나갈 방법을 강구해 내야 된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방법을 강구해내지 못하면 이 임차 수요만 폭증을 하게 될 겁니다. 지금 서울의 강남이나 뭐 마용성 요지의 아주 신축 건물에 여러분들이 발빠르게 먼저 임차인으로 선점하게 되면은 오랜 시간 동안 걱정 없이 거주할 수 있다라는 말이 되는 거거든요. 따라서 일시적인 시장 불안정 현상이 나타날 수 있는 것이고, 당장에 저 같아도 이 전월세 신고제 통해서 후속으로 상한제, 게다가 계약갱신 청구권까지 도입이 된다. 그럼 뭐하러 집을 삽니까? 당연히 임차로 살아야지. 아주 싸게, 예? 주택에 살 수 있는데 뭐하러 사냐고요. 이게 한마디지만 어떤 것을 의미하는 거냐면 바로 주택경기 불황과 전세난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것이 아무런 파장이 없을 것이다, 예전과 같을 것이다 얘기를 하는데, 결국엔 이 새 제도가 도입이 되면 주택으로 투자하지 말라라는 소리라 같습니다. 투자가 없으면 임대주택도 없습니다. 서울의 무주택자가 오십사 퍼센트입니다. 그게 결론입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좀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